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홀리리치 긍정확언 이십 가지를 힘차게 외쳐 빵! 기전에 지금 이사님이 벌써 와 계십니다. 아, 엄청난 새벽형이신 분이 또 계셔서 어, 동기부여가 됩니다. 오늘, 어, 오늘 어, 어우, 또 오셨네요. 어, 청소하는 아주머니 오셨네요. 오늘 어마무시하게 추운 날이죠. 아마 체감 온도가 영하 이십일 도인가요? 아, 저희 축구팀도 한동안 휴전에 들어갔습니다. 아, 예, 축구를 하면서 저는 자신감을 팍팍팍 찾거든요. 원래 에너지를 팍 뿜뿜 뿜어내는데, 어, 지금 운동할 수 있는 게 없다 보니 핑계거리만 늘고 홈트는 재미없고 아, 수영을 해야 되나 지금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어, 이게 생각만으로 운동하는 건 안 되고요. 계속 졸, 졸려요. 졸리고 늘어지고 싶고 추우니까 몸이 움츠러지고, 저도 지금 롱패딩 입고 막 계속 움츠러지니까 더 춥고 졸리고 약간 자신감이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도 사실 강의, 이거 강의, 어, 이 영상 찍기 바로 전까지만 해도 제 마음 상태가 그렇게 텐션이 높지가 않았어요. 막 처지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운동인 것 같아요. <laughs> 하나 딱 찍으면서 다시 살아나고. 지금도 천재 영재님, 제드리님 또 계속 올리고 계시더라고요, 영상. 와우, 이제 경쟁심이 <laughs> 올라옵니다. 좋은 경쟁심이. 계속 이렇게, 어, 우리끼리 서로 힘을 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돈의 속성. 김승호 회장님을 보면, 어, 두 가지 마음이 들었습니다. 항상. 첫 번째, 너무 나를 혼내는 것 같아서 좀 피하고 싶다. 너무 두렵고 너무 촌철살인해. 너무너무 그 제대로 꼬집으세요. 두 번째, 그러기 때문에 봐야 된다. 제가. 왜냐면 때로는 칭찬과 격려와 위로도 좋지만 그거에 중독되더라고요. 제가. 그거에 빠지고 그게 해답은 아니잖아요. 하나님 외에 우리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사람, 설마 아빠 엄마여도 어, 돌아가시면 끝이니까 아무도 없는데 저는 제가 사람을 또 의지하게 되고 나약해질 때마다 아, 다시 한번 말씀 피고 다시 내가 스스로 해내야 되는데 다시 또 자꾸 에스엔에스를 통해 누군가를 의지하고 약해지는 모습에 제가 또다시 마음을 다잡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가난은 생각보다 훨씬 더 잔인하다. 가난은 생각보다 훨씬 더 잔인하다. 제가 이게 마음이 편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하는 모든 영상들은요, 제가 이미 뭔가를 다 이룬 자기계발서의 막 끝판왕들께서 성공 다 해놓고 나는 이만큼 벌었습니다 하고 쓰는 강의가 아니라는 거죠. 저도 같이 가는 길이기 때문에 저는 또다시 이걸 뱉으면서 저 자신의 뇌에게 대, 이렇게, 어, 뇌한테 명령을 하고 다시 마인드를 심어주는 거죠. 어, 현대인의, 현대인들은요, 삶의 가치를 부의 축적보다 중요시한대요. 삶의 가치. 그래서 웰빙이 됐든 한데 워라밸이 됐든 이렇게 하는데, 당연히 삶의 가치가 중요하지만 이 말을 하는 사람들의 그 진짜 속마음을 한번 검증해 봐야 된다는 거죠. 뭐냐, 자기가, 이분이 생각하시기에 세 가지래요. 첫 번째, 무엇이 삶의 가치인가에 대한 기운이, 기준이 모호하다. 두 번째, 가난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른다. 셋째, 자신이 부자가 되리라는 자신이 없다.
저는 세 번째 또 되게 와닿는데요. 그러니까 부자가 될 자신이 없는 사람이 하는 말이 지금으로서 만족하자, 감사하자, 밖에 이렇게 추운 날씨에 공사의 한 현장 보면서 어, 나는 따뜻한 곳에 있으니 감사하자, 감사해야 되지만 삶의 가치가 중요하지만 애초에 내가 목표를 크게 잡을 생각도 없는 사람이냐 아니냐를 스스로 점검하자는 거죠. 어, 그래서 많은 사람이 돈보다 자유를 원하는데 어, 근데 하지만 경쟁 사회에서는요, 자유를 얻으려면 사실은 막대한 돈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어, 이분의 얘기는 경제적 가난이 오면 이거는 진짜 마지막 한 방울 남은 자존감마저 뺏어가고, 특히 내 삶의 가치가 가족에게까지 전가되면 안 되잖아요. 저도 아빠니까. 아빠로서 반드시 제가 해내야 될 건 경제적인 일이에요. 그러니까 죽도록 기도하고 애쓰고 노력하고 공부하고 배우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일 좋은 말, 부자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고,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믿는 사람 중에서 부자가 나온다고 믿는다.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나는 될 수 없을 거야, 없을 거야 했는데 럭키하게 팡 하고 운이, 운빨로 부자가 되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그래도 되는 사람 중에는 내가 될 수 있다고 믿고 선포하고, 왜? 선포하는 사람은 그 믿음 때문에 실행하고 고민하고 도전하고 길을 만든대요. 결론이죠. 고 작가님이 긍정확언을 외치면서 뇌에게 선포했던 거. 저도 이십 가지를 외치는 거는 했다고 당장 짠 하고 하지 않잖아요. 근데 다시 까먹은 저의 목표를 되새기는 거예요. 다시 실행하고 고민하게 하니까. 내가 뱉었으니까 책임져야 되니까. 이게 두렵거든요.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laughs> 남한테 공개하면서 나를 쪼아매야 되나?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자꾸 제가 늘어져요. 전 안 되더라고요. 제가 태생적으로 약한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실행하고 해야 되니 저축하게 되고 고민하다 보면 공부하게 되고 도전하려다 보니 누구보다 열심히 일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천만장자, 억만, 억만장자는 노력 가지고는 안 돼요. 하늘에 내려야 된다 뭐 이런 말 있죠. 그렇지만 백만장자까지는 누구나 노력할 수 있대요. 그래서, 그래서 성실하고 절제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면 빠르면 사십 대, 늦어도 오십 대는 백만장자로 갈 수 있대요. 가난이 생각보다 잔인하듯이 부자의 삶은 생각보다 훨씬 행복하다. 아, 오늘도 저에게 제가 정신 차리려고 아침, 네, 눈만 뜨면 정말 겨울이 아, 이렇게 사람을 약하게 하네요. 해보니까 똑같은 겨울을 거의 마흔 번째 보냈는데도 눈 뜨자마자 이 거의 사탄의 음성, <laughs> 쉬자, 졸자, 놀자, 눕자. 와, 이거 이겨내는 것부터가 전쟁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도 와, 추위, 추울수록 이렇게 영하 체온 더 추울수록 아, 오히려 나는 역행을 하는 거죠. <laughs> 남들이 못 일어날 때 더 일어나고 자더라도 전 여기 와서 자는 게 편해요. <laughs> 사무실에 베개, 목베개 가져왔거든요. 아, 그런 마음으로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일나 책 읽고 사람을 돕는 지혜롭고 거룩한 월 삼천 부자가 됐다.
선포 강하게 이, 어, 하나님이 예배당 옆에 항상 기도할 수 있도록 좋은 집을 주셨다. 삼. 우리 아들 딸 어릴 적부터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서 자기 길을 찾아갔다. 사. 내 회사는 행복하고 일 잘하고 독서 격려하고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돕는 전 세계 넘버원 기업이 됐다. 와인 투자자본 파이팅! 어, 오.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를 가진 남편이자 아빠가 됐다. 육. 나는 올해 천만 원, 내년에는 삼천만 원 십일조 했다. 칠. 나는 올해 삼백만 원, 내년에는 육백만 원 선교후원 했다. 나미비아, 캄보디아, 앵국의 우리 형, 씨씨씨 처남 내가 후원 책임졌다. 팔. 나는 헨리 나우엔처럼 강의랑 글쓰기 모두 잘하는 강사이자 작가가 됐다. 구. 난 전자책을 냈다. 종합 베스트셀러가 돼서 전세계로 퍼져 나갔다. 십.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 인도자 됐다. 전세계 영어로 찬양 집회 인도 다녔다. 십이. 영어랑 칠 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 안에 도서관과 예배당을 지었다. 십사. 강남에 건물 얻어서 착한 임대료로 사람들 뚫었다. 십오. 올해 유튜브 이천 명, 내년에 오만 명 찍었다. 십육. 블로그, 브런치, 인스타그램, 유튜브 모든 곳에서 인플루언서 됐다. 십칠. 우리 아들 딸 스마트폰 게임기는 정확한 타이밍 하나님 알려, 알려주실 것이니 불안해하지 않는다. 에이아이를 주도하는 전문가들이 됐다. 십팔. 이런 일을 하려고 했더니 새 사업 아이템이 날마다 넘쳤다. 십구. 내년까지 주식, 부동산, 경제 용어 마스터에서 금융 문맹을 벗어나서 남들을 사람들을 돕는 재테크 전문가가 됐다. 경제 전문가. 이십. 내년부터 축구 선교 시작했다. 이십일. 모든 긍정확언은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한 분들 외쳐보겠습니다. 아모르 주주님, 어제 저도 몰랐어요. 어제 인스타에 올린 게 잘린 줄 몰랐네요. 이게 제가 매번 확인을 못하다 보니 인스타는 하나 올리는데 막 한 시간씩 걸려요. 너무 이상해요. 그래서 유튜브는 금방 올라가는데 어쨌든 인스타 좀 그러면 유튜브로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주주님 너무 감사해요. 어, 우리 플라이밍님, 플라이밍님 블로그 시작하셨더라고요. 축하드립니다. 저희 같이 블로그 하면서 예, 글로서 또 이제 팍 키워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슬링님 항상 댓글 감사하고, 곽충식님, 메이크 일 점 일사님, 재드림님 챌린지 멋집니다. 권영구 작가님, 삐약사님, 플럼스토님, 쪼기님, 떼굴짱님, 러블리 공사육일님, 줄러브님, 박광희님, 아들육아님, 만서님, 짱피디님, 백노무사님, 아임지호님, 어, 천재영재님 챌린지 멋지십니다. 릴스. 어, 저도 그래서 그 인스타 세컨 계정 팠습니다. <laughs> 어, 다른 컨셉으로 홀리 리치에서 홀리 그루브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홀리, 홀리 그루브. 약간 좀, 어, 음악적인 걸로 가야 되나, 약간 그죠? 신앙적인 거 뭐 이런 다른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투엔에이 마이 트래블님, 따라이찬 정대표님, 프롬마인드님, 수선아 바이블님, 방탄렌즈 지혜님, 캡트리딩님, 리용택님, 나드온님, 소리솔님 댓글 감사합니다. 크로에라님 항상 댓글 감사합니다. 위별아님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다락방님, 데미아님, 승희쌤, 복해팀장님, 김광주 대표님, 표이사님, 대, 어, 이 대표님, 유매니저님, 박현주 팀장님, 문서, 문수정님, 해피나무님, 린별스토리님, 송기리님, 서경우님, 젠킴님, 러브나이나님, 범산대리님, 더블유아이파파님, 영쌤, 정은쌤, 성곤이, 주희, 주영이, 무성이, 형, 라연이, 어, 예본이, 예원이, 승인이, 조건사님, 병원사님, 박장로님, 최집사님, 조집사, 병우가 고맙다늘, 어, 염찬양, 김현명 선교사님, 형 고마워요. 백집사, 어, 상희형, 영수, 현수, 다솔이, 정현 집사님, 성록이, 형준이, 니카노르, 페트루스, 동희형, 테드쌤 사랑합니다. 노마인드님 감사합니다.
네. 아, 자, 곡물 라떼 한잔 하면서 오늘도 새로운 마인드로 아, 부자를 한번 꿈꿔보겠습니다. 외쳐보겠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파이팅! 내일 또 만나요.